시각장애인이 일반인과 동등하게 문화생활을 즐길 수 있도록 본 과제는 개인 맞춤형 전시관람 로보틱 컨시어지 서비스를 개발하여 시각장애인의 보행 특성에 맞게 안전하게 실내에서 관람 및 다양한 전시 콘텐츠를 즐길 수 있는 IT 기술을 개발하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. 본 과제에서는 최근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무인 로봇의 자율주행 기술인 SLAM 기술을 활용하여 실내에 원하는 관람 위치로 안내할 수 있는 기술 개발, 로봇의 안내 주행 동안 사용자와의 햅틱 상호작용으로 사용자의 보행 상태 및 속도에 대응하여 사용자를 안전하게 안내할 수 있는 사람 로봇 상호작용 기술, 그리고 시각을 대신하여 촉각을 통한 다양한 컨텐츠를 제공할 수 있는 실감 증강 기술을 주요하게 개발하고 있습니다. 모바일 로봇의 햅틱 기술을 연동하여 사용자 보행 속도 및 경로 위치, 방향 오차를 최소화하고 더불어 보행 균형을 증대시킬 수 있다는 점, 즉 사용자 맞춤형 보행 속도 조절 및 안내 오차 최소화, 높은 보행 안정성을 동시에 제공할 수 있는 점은 세계 최초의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촉각 콘텐츠 제공을 위해서 어두운 실내 조명 환경에서도 안전하게 사용자의 손목을 영구 자석으로 실시간 측정할 수 있는 기술은 세계 최초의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번 정책과제에서는 시각장애를 위한 로봇 안내 기술, 시각장애인 안내용 햅틱 상호작용 기술, 사용자 손가락 및 손목 위치 측정을 통한 맞춤형 햅틱 콘텐츠 제공 서비스 개발이 주요 연구개발 기술입니다. 과제에서 개발한 서비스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면, 과학관에서 일반인들에게도 현재 제공하고 있는 광주과학관 전시물 콘텐츠, 우주와 지구에서의 기압 차이를 느낄 수 있는 기압 콘텐츠, 수심의 깊이에 따라 달라지는 파도의 특성 체험, 토네이도 콘텐츠를 느낄 수 있는 햅틱 콘텐츠 등의 기존 전시물을 활용하여 시각장애인 특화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이번 주부터 광주과학관에서 기존 전시물 및 새롭게 개발된 로봇 안내 및 햅틱 콘텐츠 기술을 이용하여 시각장애인 및 일반인 대상으로 실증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으로, 내년에는 수도권 광주과학관으로 확장해서 실증 서비스를 제공 및 사업화를 추진할 예정입니다. 본 과제를 통해서 시각장애인이 로봇 및 IT 기술의 도움으로 일반인과 동등한 수준의 문화 서비스를 경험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될 수 있기를 바라고, 일반인도 시각장애인의 생활의 어려움을 이해하고 첨단 IT 기술을 통해서 시각장애인은 극복될 수 있다는 기대감을 제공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
작년에 이어서 올해 두 번째 이렇게 참여해 보았는데요. 굉장히 더 기능들이 많이 보강되어져서 시각장애인들에게 안전성 그리고 촉각적인 어떤 느낌들을 통해서 흥미있게 관람을 할 수 있게 되었다고 생각합니다. 늘 어딘가에 가려고 할 때에는 독립적인 보행이라는 부분들을 신경 쓰기 마련인데, 혼자서도 그 박물관을 방문하고 박물관에서 적극적으로 좀 더 관람을 할 수 있게 했다는 측면에서 매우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 지금 우리나라에 다양한 컨텐츠로 박물관이나 미술관이나 이런 곳들이 있는데요. 시각장애인들이 좀 더 적극적으로 이런 문화 혜택들을 누릴 수 있도록 실용화가 되어서 시각장애인들에게 지원이 이루어졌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.
이번 실증은 과학관 전시의 접근성을 기술적으로 확대한 아주 의미 있는 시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이런 시도를 통해서 다양한 시각장애인들이 저희 과학관을 즐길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하라고 생각합니다. 이번 기술은 단순 편의 제공을 넘어서 시각장애인분들이 스스로 전시를 체험하고 탐구할 수 있는 주체로서의 역할이 매우 의미가 깊다고 봅니다. 이번 사업이 단순 일회성에 끝나지 않고 현실의 문제점이나 의견들을 반영하여 최종적으로 개발되어 상용화 된다면 많은 시각장애인분들이 앞으로 더욱 편하게 전시를 즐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저희 과학관은 2013년 10월 15일 개관한 이래로 작년 오늘까지 약 700만 명이 넘는 관람객들이 방문해 주셨는데요. 이 과학관에서는 다양한 과학 원리를 체험하실 수 있습니다. 이번에 GIST와 함께하는 시각화 장애인 관련 과제를 통해서 더 이상 과학적 요소들을 시각적으로 보는 것이 아닌 청각과 촉각을 자극을 해서 시각장애인분들도 저희 과학관에서 과학 체험을 하실 수 있게 돼서 너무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 밖에도 더 다양한 전시품들과 다양한 감각을 활용한 전시들이 준비되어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